게임을 하고 있을 땐 눈을 한시도 떼선 안 되죠? 이번 판에서 완전 이기고 있어. 오늘 왜 이렇게 목마른 거지? 제발! 나한테 다가오지 마! 아, 목마르다. 휴, 가서 더 가져와야겠네. 음료수 회사에서 캔을 더 크게 만들어야 된다니까. 아, 맛난 콜라야. 안녕? 다신 부족할 일 없겠지? 잠깐! 안 돼! 캔이 떨어져 버렸습니다. 케빈도 역시 넘어졌군요. 난 괜찮아. 아마도. 이게 다 뭐지? 잠깐! 최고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. 좋아하는 탄산음료 7캔을 같이 모아주세요. 그리고 테이프로 이렇게 같이 묶어주세요. 이제 캔을 하나씩 열고 빨대를 하나씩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무줄을 사용해 빨대를 묶은 후 마시면 돼요. 우와, 정말 굉장하군. 음료수 준비 끝! 이제 게임으로 돌아가 보자고. 정말 거인이 마실 법한 음료수네요.
오, 사과하고 시나몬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야. 특히 베이킹을 할 때 말이지. 우유를 조금 붓고. 잠깐만. 커피 향 엄청 좋다. 신경 쓰지 마. 난 그냥 반죽 중이야. 뭉치지 않게 잘 저어야지. 우! 커피 머신이 완전 제대로 튀겼네. 어떻게 청소하지? 너무 뜨거워서 못 만지겠어. 근데 뭔가 좀 되어가는 것 같은데? 작은 팬케이크 팬이었네요. 누가 알았겠어요. 맛도 꽤 좋을 거예요. 기름 좀 줘봐. 제대로 구워보자고. 커피 머신이 이렇게 쓰일 줄 누가 알았겠어요? 그리고 미니 팬케이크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 와, 부푸는 것 좀 보세요. 뒤집어주세요. 좋습니다. 배고픈데 빨리빨리 만들어보자고요. 자, 다 준비가 된 것 같네요. 여기 팬케이크 산이 쌓였어요. 입에 침이 막 고인다. 그러니까. 자, 빨리 먹어보자고. 크기는 작아 보이지만 맛은 엄청나답니다.
이 트릭 해보셨어요? 접착제가 탄산음료와 만나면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고 해요. 흔들어주세요. 오케이, 거의 다 됐어요. 벨라, 내 거부터 열자. 거대한 오렌지색 끈끈이 같아. 우와, 나도 그거 가지고 놀고 싶어. 으아! 이번에는 케빈한테 속은 것 같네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더 많은 음식 트릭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답은 O인 것 같아. 오케이, 뇌에 음식을 줘야지. 이거 신선하네? 근데 뭘로 자르지? 손으로 자르지 뭐. 으아! 멍청한 파인애플 주스. 됐다 됐어. 지루한 사과나 먹지 뭐. 안녕? 오, 파인애플. 자, 됐다. 이런 트릭이 있는데 칼이 왜 필요하겠어요? 어? 과일에 무슨 마술을 부린 거야? 조각을 뜯어낼 수 있다는 걸 누가 알았겠어요? 천재적이야, 벨라. 잘했어, 릴리. 이제 내 차례야. 알았다. 와. 계속해봐. 내 거대한 꼬리를 봐라. 아하. 뭐야? 보고 있지도 않잖아. 중독이라니까. 그리고 그 거대한 트럭이 나한테 돌진을 하는 거야. 내가 계속 빵빵대는데 아무 소용도 없었어. 근데 그때 릴리. 아, 정말 짜증난다. 아하. 우와, 이거 릴리 핸드폰인가? 릴리가 핸드폰을 깜빡하다니. 평생의 교훈을 가르쳐줘야겠어. 이 핸드폰은 산산조각이 날 거야. 뭐, 산산조각 난 것처럼 보이거나. 이 보호 필름 덕분에 핸드폰은 부서진 것처럼 보이기만 할 거예요. 필름을 이렇게 놓고 망치로 두들겨주세요.
걱정 마세요. 그냥 필름이니까요. 다 끝났으면 핸드폰에 다시 붙여주세요. 꽤 심각해 보이는군. 릴리가 기절할 거야. 끄악! 무슨 일이야? 내가 네 폰을 떨어뜨렸어. 뭐? 내 핸드폰 맞아? 손에서 미끄러졌어. 세상에, 릴리가 정말 큰 충격을 받았네요. 엄청 소중한 액정 필름인가 봐. 뭐야? 안 깨진 거야? 휴, 진짜 다행이다. 간식 먹을 시간이다. 아니야. 점심도 못 먹었는데. 벨라가 다 뺏어 먹을 거야. 원래 그렇잖아. 샌드위치 사건이 아직도 생생해. 한 입만 먹겠다더니 통째로 가져갔잖아. 식탐이 장난 아니야. 그런 일이 다시 생겨선 안 돼. 한 입이라며. 그리고 식당에선 또 어떻고. 됐어. 맛만 본다고 하더니 순식간에 벨라가 절반을 다 먹었군요. 이번엔 절대 안 돼. 진짜 맛있다, 그치? 벨라의 식탐을 고칠 방법을 알 것 같아. 이 과자를 절대 거부하지 않겠지만 이후로는 바뀌겠지. 이 우유맛 크림 대신 약간 다른 걸 먹게 될 거예요. 마요네즈는 샌드위치에 잘 어울리죠. 과자엔 아니지만요. 입안 가득 마요네즈를 먹게 될 벨라를 생각해보세요. 음식 장난을 시작해보죠. 이거 잘 나왔지? 그거 어디서 났어? 케빈, 한 입만 먹어도 돼? 고마워. 어? 크림이 이상해. 뱉어야겠어.
드디어 기다리던 잠잘 시간이야. 안대도 쓰고 이제 꿈나라로 가면 되겠어. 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도대체 누가 날 잠에서 깨우는 거야? 보나마나 또 데이비드겠지.
어우. 데이비드가 또 달밤에 체조를 하고 있네요. 매일 밤만 두면 저렇게 춤을 춰댄다니까요. 대체 저런 춤은 어디서 배운 걸까요? 뭐 발재간이 인상적이긴 하네요. 휴, 이번 건 힘들었으니까 당 보충. 이게 아니면 어떻게 계속하겠어? 어예. 더 이상은 못 참아. 쳐들어간다. 이봐. 어? 또 왜? 춤추고 싶어? 좋아, 춤추자. 소리는 좀 줄이면 안 돼? 아, 옛날 샤워 꼭지 댄스? 그만 좀, 제발. 소용없네. 한잔할래? 뭐? 잠깐. 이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거야. 고마워, 좀 마실게. 오늘 밤새도록 춤추고 싶다고? 이 간장을 먹고 그렇게는 못할걸? 알고 보니 콜라와 간장은 구분하기 힘들더라고요. 물론 맛보기 전까지는요. 됐다. 나 진짜 천재 아니야? 자, 게임을 시작하지. 와, 이거 대박인데? 그래, 대박이지. 바로 이 음료수가 말이야. 완벽해. 그럼 난 이만. 오케이. 그럼 이제 당 충전 좀 하고. 아, 이거. 짭조름한 콜라는 맛이 없나 보네요. 이거 맛이 왜 이래 대체? 아, 그건 별로 입에 안 맞았나 봐. 휴, 이제 자러 가야지. 그래, 그 공 잡으라고. 안녕, 브라이언. 경기 재밌어? 보는 동안 내가 좀 먹어도 되겠지? 이제 좀 그럴듯하군. 데이비드, 초밥 좀 먹을래? 어? 아니, 나 조개는 안 먹어서. 그럼 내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지. 젓가락은 준비됐다. 어, 데이비드? 그거 얼마나 더 크게 씹을 거야? 더 이상은 못 참겠다. 결투다. 너 왜 그래? 내가 좀 너무 나갔나? 미안해.
네가 껌을 그렇게 좋아한다 이거지? 그럼 고추냉이 껌 맛도 좀 봐야 하지 않겠어? 이걸 씹을 땐 무슨 소리를 내는지 한번 보자고. 오, 데이비드. 껌? 고마워, 친구. 오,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잖아. 이 민트는 진짜 강하네. 원래 이게 이렇게 입에서 불이 나게 매운 거야? <laughs> 이제 좀 조용히 먹을 수 있겠군.